지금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거 꽃대도 잘라줘야 되는데. 오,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고 완연한 가을입니다. 어젯밤에 나이트 일을 하고 와서 이제 시원한 참에 또 풀을 맨다고 한바탕 풀을 매고, 또 오늘 그냥 지나칠 수 없어 또 영상을 촬영해 본답니다. 한바탕 또 샤워기로 수돗물, 상면으로 수돗물 관수를 해주었습니다. 전부 다 이렇게 물보석. 아, 푸름이, 푸름이. <laughs> 푸름이 온슬로 이것 좀 보세요. 온슬로 돌로리 하니 물 들어가는 모습. 분갈이 해서 중앙에다가 분갈이 한 아이들 논이라고 여기 특의 목접이 자리 이동을 했습니다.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 전부 다 이렇게 물보석 머금고 있는 모습. 이렇게 연봉 완전히 수정처럼. 아야, 이 아이들 물 털어줘야 되는데 지금 막 비가 이제 내리기 시작하니까 물을 털어주지 않고 내일 아침에나 이제 저녁판에나 해서 털어주려고요. 지금 너무 힘들어서 물까지는 못 털어주겠습니다. <laughs> 해가 있으면은 털어주는데 오늘은 지금 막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계속 내릴 기세입니다. 이렇게 아이들 전부 다 이렇게 물보석. 야, 확실히 저번에 한번 빗물 주고 이번에 또 두 번째 이렇게 수돗물 상면 관수로 이렇게 아이들 다 세수시켜주고, 저번에는 이제 물조리개로 이렇게 물을 주었지만은 이번에는 다 세수를 시켜 주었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니. 이야, 춘맹 예쁜 것 좀 봐. 이 물보석 머금고 있는 모습 너무 예쁩니다. 오, 수정처럼 이것 좀 봐. 반짝반짝 빛이 나네. 코노 아이들도 그냥 살짝, 코노 아이들만 빼놓을 수 없어서 이렇게 살짝 위에 뿌려주면서 물을 살짝 주었습니다. 물관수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이 아이 펠루시덤이 먼저 1차적으로 꽃을 피워내고 다 지었는데 또 2차로 꽃 안 피운 아이가 또 꽃을 피워주고 있고, 플라붐 좀 보세요. 플라붐. <laughs> 이건 노란 색깔로. 오, 여기 입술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플라붐. 이거 화이트 턱시판인데 이 아이도 분갈이 해주고, 지금 분갈이 해준 아이들을 뿌리 잘라서 분갈이 해준 아이들은 이제 베란다에서 요양 중이지만, 뿌리가 있는 아이들은 다 이렇게 아이시그린 지금 완전히 야외 키핑장에 나와서 이렇게 또 이제 자리 잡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 이동을 해줬습니다. 이렇게 예쁜 분에 여름에 천사님이 화분을 주셨다고 제가 주셨다고 했는데 이게 바로 그 천사님이 주신 화분입니다. 이렇게 예쁩니다. 예쁜 분에 아이시크린 군생 이렇게 앉혀 주었습니다. 이 안에 속에 이렇게 자구들 나오는 것 좀 보세요. 이거 전부 다 잇꽂이 출신들, 그리고 에오니움 속 아이들, 저도 이제 품어본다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 품어가지고 힘든 여름에 품어가지고 이렇게 아이들이 막 잎장도 떨구고 하얏도 지고 막 했는데 이렇게 물을 또 상면으로 세수시켜 준다고 다 주었습니다. 이건 뭐지? 이거는 이게 예쁜, 이거는 잘 떨어지도 않고 잎장이 하엽져. 붉은 악마네, 붉은 악마. 붉은 악마. 아, 이름표 없으면 이거 몰라, 이름. 붉은 악마 이렇게 물이 들어주기 시작합니다. 너무 예쁘다.
여기 아이들은 진짜 풍성 이렇게 얼굴 큰 얼굴들이 왔었는데 잎장 다 떨구고 힘든 여름에 품었는데 진짜 힘든 여름에는 다육이 품으면 안 되겠습니다. 너무나 힘들어하더니 이렇게 잎장 다 떨궈 가지고 해상하니 에어니문 썩 아이들 그때 5, 6개, 6가지를 품었던 것 같은데 아마도 아니야 6, 7개인가? 두 개가 훅 가버렸습니다. 훅 싫다고. 이 물보석 좀 보세요. 물보석. 그리고 이 화이트 그린이 대품들 전부 다 물관수 세수시켜 주었습니다. 세수. 적은 아이들은 한번 빗물을 받아서 주었는데 이렇게 대품들은 안 주었고 그때 당시는 안 주었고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대품들은 지금 물관수 해줬습니다. 잠에서 깨우기 위해서 확실히 물관수 해줬습니다. 먼로들도 이렇게 이야 예쁘게 이렇게 물 들어가는 먼로들. 이렇게 아이시그린도 이렇게 예쁘게 잇꽃 출신인데 물 들어가는 중입니다. 아마도 여기에서 모주가 이 아이, 이게 모주인 것 같아요. 이게 아니면은 요 아이, 이 아이가 모주인 것 같아. 다 이렇게 잇꽃 출신입니다. 전부 다. 물 들어가는 모습. 이 마디바. 이야, 예쁘다 예쁘다. 이야, 예쁜 이 내 사랑 먼로, 이 대품 왕대품, 이거 일반 화분에 왕대품 9두짜리 <laughs> 다 이렇게 물을 주었습니다. 물을 주었는데 오늘은 비가 내리기 때문에 물을 안 틀어줘도 될 듯 합니다. 해가 뜨지 않기 때문에 물을 안 틀어주고 지금 힘들어서 물 틀어줄 지금 힘도 없어가지고 물은 내일 아침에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진짜 예쁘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육 풍경 이렇게 촬영하고 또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이제 잠을 자야 되겠습니다. 너무 피곤해 가지고.
이 아이도 이렇게 새 뿌리 다 받는 중이었는데 이제 물 주고 난 다음에 확실히 자리를 잡고 이렇게 다 모둠으로 심어준 아이. 이 아이 이게 뭐였더라? 아이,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. 들이대니까 생각이 안 나네. 피치앤크림. 피치앤크림은 진짜 자고 이 아이는 진짜 안 달아주는 아이. 얼음 땡 하는 아이. 이렇게 해서 전체 영상 이렇게 찍어보고 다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